반갑습니다. 저는 김짱돌입니다. 오늘 가져온 맵이 뭐라고요? 바로 마인크래프트 방탈출! 와우! 오늘은 이렇게 방탈출이라는 맵을 가져왔는데요. 이게 어떤 맵이냐면 정말 간단해요. Very very 간단해요. 바로 일단 일 단계 제가 플레이를 해봤어요. 근데 너무 신기했던 점이 뭐냐면은 상자 안에 화살이 있어요. 엥? 웬 화살? 활도 없는데? 그렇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저 궁금했던 점, 이상했던 점, 여기 분명 문이 있어요. 문 앞에는 발판이 있고 이 발판을 밟으면 당연히 문이 열려야겠죠. 근데 열리지가 않아요, 님들. 원래 열려야 될 문이 열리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그렇습니다. 회로로 만들어진 맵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화살 던져도 안 돼. 던져지지 않지만 아마 던져져도 열리지 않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서 힌트를 한번 봐줍니다. 힌트를 봐주면 The chest at the back of the room is called arrow. 그러니까 화살이라고 불리는 그 방 뒤에 있는 그 상자를 이용해라 라는 거 되겠죠. 그래서 뒤에 보면 진짜 상자가 있어요. 이 상자를 본다면 arrow, 그러니까 화살을 넣어봤습니다. 근데 뭐였지? 그 다음에 까먹었... 어... 이건가? 와우! 이렇게 신기하게 아까 안 열리던 발판이, 아까 안 열리던 문이 열리게 됩니다. 와우. 이렇게 하면 일 단계 클리어 되겠습니다. 일단 제가 이 단계부터는 플레이를 안 해봤어요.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이랑 같이 플레이하면서 알아가는 그런 맵 되겠습니다. 와우! 재밌게 봐주세요. 아, 잠만! 보기 전에 시, 어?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하기 좋아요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어, 일단 버튼이 있네요. 버튼 하나씩 눌러볼게요. 이거다. 어? 이거는 요거랑 요거. 그 다음에 이거는 요거 요거. 그 다음에 이거는 요거. 그러면 이렇게 일단 물을 이어주는 것 같아요. 이게 맞는 것 같아. 근데 이건 왜 있는 거야? 이건 쓸모가 없잖아. 그러면 이럴 때 쓰라고 있는 게 바로 뭐냐? 힌트입니다. 와우. 그럼 힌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Get the skeleton to the play, pleasure, pleasure plate using the button. 근데 잠깐만, 나 스켈레톤 여기 와서 본 적 없는 거 같, 없는 거 같거든요, 님들. 님들은 혹시 봤나요, 스켈레톤을? 나 못 본 거 같은데 나는. 뭐죠? 수상합니다. 아, 보자. 그럼 이거를 뭐야 이거? Reset room? 근데 어차피 룸 뭐야 룸 리셋 해봐야 스켈레톤이 있네?
깨못을 뻔했네. 아무튼 스켈레톤이 나왔습니다. 그럼 이 친구를 나 물 먼저 이어줘, 이어, 이어줘야 되잖아. 그럼 일단 이걸 해주고 이렇게 하면 이어지고, 그 다음에 얘가 그냥 하면 안 되지. 땡기고 쳐주면 밑으로 들어갈 거야. 이렇게. 그럼 이때 이거를 쳐주고 이렇게 쳐주면, 와, 핵 똑똑하다. Very very 똑똑했습니다. 지렸다. 응? 상자? 이거 별 다를 게 없는데 이 맵은? 양탄자를 부술 수 있고, 이거는 발광석을 부술 수 있고, 이거? 어? 버튼 있다. 근데 너무 높아서 눌러지지가 않네요, 버튼은. 일단 이거는 양털, 양탄자, 염색된 굳은 점토, 참나무 울타리에 설치가 가능하대요. 아, 힌트를 한번 봅시다. 응? 스켈레톤 죽일 수 있다고? 쳐져? 투명 블럭 아니었어 이거? 와우. 그럼 이제 이거를 무한화를 받았고요. 그 다음에 화살을, 어, 첫 번째 룸에 있는 화살을 설마 이걸로 이걸 깨면 뭐 주나? 뭐 레버가 또 지렸다. 그럼 이제 여기는 화살을 가져다가 이 무한활로 저 버튼을 맞춰준다면, 네, 맞추기 전에 뿅! 좋았어. 맞춰준다면 뿅! 이렇게 문이 열리는 그런 맵 되겠습니다. 와우. 어, 이 맵은 잠깐만, 이거 발판 아니야 이거? 발판인디? 근데 이쪽이 뚫려있는 이유가 뭘까요, 님들? 왜 뚫려있을까요? 어? 발광석 깨보자. 헛! 양탄자, 오케이. 세 개. 세 개가 있고, 잠깐만. 하나, 둘, 세 칸. 하나, 둘, 세 칸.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 맞지? 오케이, 좋았어. 이걸 그럼 해주고, 큰일 났구만. 이 양탄자를 버려야 되는 건가? 근데 아까 그 막 아까 전 스테이지로 가가지고 막 아이템 같은 거 가져오는 거 보면 이게 좀 필요한 것 같긴 해. 양탄자가. 일단 최대한 한번 챙겨보자. 오케이. 여기서 이 양탄자는 원래 맨 밑에 있는 저, 저거를 부수면 다 무너지거든요. 그러니까 내려가서 이걸 캐준 다음에 발... 아씨. 아, 잠깐만, 안되겠다. 이거 두 개, 두 개만 가져갈게요, 님들 그냥. 근데 이거 이 세 개는 방법이 없어서 여기서 두 개를 캐주고 밑에 건 백 퍼센트 안 캐질 거거든요. 그러니까 두 개만 가지고 갑시다. 여기서 밟고 도망쳐! 오케이, 좋았어! 어, 일단 한 개는 버렸지만 어쩔 수 없었어요, 님들. 설마. 에이, 설마, 설마 열리겠어?
나는 대체 뭘 했던 건가? 리얼 바보가 됐구만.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여기서는 여기로 갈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버튼이 있네요. 별일 없잖아. 어? 이게 열리고 문이 열리고. 오케이. 그러면 일단은 발광석. 오케이. 상자 있고. 오케이. 양탄자 두 개? 아, 다섯 개? 다섯 개라. 그러면 이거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오케이. 그럼 이거 올라갈 수 있고, 이게 열리면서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이걸 누른 다음에 이거를 만약 빨리 설치한다면 오케이, 좋았어. 이렇게 깰 수 있는 그런 맵 되겠습니다. 와우. 나 오늘 왜 이렇게 똑똑하지 진짜? 왜 이렇게 똑똑해? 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여기 가가지고 양탄자 다 캐주고 원래 있던 거 다섯 개. 그리고 다음 라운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 라운드는요, 이렇게 하면은 문이 열려야 되거든요 원래. 근데 불이 연해져가지고 신호가 안 들어오나봐요. 그래서 이 신호를 이어줄 만한 뭔가가 필요한데, 역시 이럴 때는 문제가 안 풀릴 때는 역시 발광석이지. 와우. 여기서 어? 어떻게 이거? 잠깐만, 이거? 굳은 점토 설치 가능하지? 좋았어. 어? 없는데? 상자? 레버? 굳은 점토? 여기 설치 가능하다고 그러면? 그럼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 큰일 났습니다. 신호가 뒤틀리네요? 근데 이거 어떻게 부셔 이거? 이 불 수 있는 게 없어 이거? 어떻게 부셔 이거? 제발! 어쩔 수 없다. 시청자분들 죄송합니다. 에이, 한 번만, 한 번에, 한 번 정도 기회를 주세요 님들. 잠깐만. 오케이. 여기서 이게 신호가 안 꺾이게 하려면 이쪽에 설치해주면 돼요. 맞지? 와, 진짜. 아, 진짜 처음 바보짓 됐네 진짜. 또 회로야? 왜 또 회로야? 나 회로 싫어하는데. 아. 어, 그럼 문제를 한번 풀어보죠. 음. 이쪽에 있는 이 그 횃불이 이쪽으로 이어주는 것 같아요. 이쪽은 막혀있고. 그러니까 어, 이걸 눌려준다면 신호가 들어오고, 이걸 눌리면 신호가 차단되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신호 차단? 오케이. 이거를 어! 불이 켜지고 느낌 왔어. 그러면 이거를 내가 볼 땐 이걸 차단시켜줘야 되는 것 같아. 이, 이쪽을 이쪽을 차단시켜줘야 되는 것 같아요 님들.
그러니까 이쪽에 신호를 두, 들어오게 해서, 아, 잠만, 느낌 왔다. 이게 그니까 이게 이쪽을 타고 이렇게 신호를 주는 거니까 이쪽 신호를 끊으면 되겠네. 맞지? 그러면 어 신호를 주고 차단시켜. 안되네? 아, 그럼 차단시키고 시키고 흘려보내면 이게 끊길 거 아니야, 맞지? 차단시킨 다음에 보내. 맞지? 아닌데? 어떡하라고 이거. 잠깐만. 그러면 나 방금 잘못 봤나? 나 방금 이거 불 꺼져 있던 걸로 봤는데 잠깐만, 잘못 봤나 내가? 불 꺼져, 불 꺼져, 불 꺼져. 좋았어. 그럼 잠깐만, 이쪽에 연결을 시켜야 이걸 끊고 그럼 문이 열리는 것 같아요, 님들. 잠깐만. 근데 이쪽 신호는 왜 막아놨지? 왜 차단시켜놨지? 문이 열리는 걸 방지해서인가? 아, 이게 어렵네, 회로가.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한 번에 눌러보자, 한 번에. 신호 다 끄고, 다 꺼졌지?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이걸 눌리고, 이걸 눌리고, 이걸 눌려주면, 아, 늦, 늦, 늦었다, 늦었다. 저 신호가 차단이 풀리기 전에 지금 눌려줘. 어? 반대로 해주고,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아닌데? 이렇게, 이렇게. 와, 지렸다, 정말. 정말 지렸다. 와, 근데 회로맵 엄청 어렵네. 아무튼 뭐 이거는 뭐 딱 봐도 간단하네. 이거 이쪽 신호를 차단하고 그 다음에 이쪽 신호를 열어주면 되잖아, 맞지? 그럼 일단 이쪽 신호는 이거를 키면 끊기고, 맞지? 그럼 이제 이거는 이거 아니야? 지금 나를 바보로 하는 거 아니야 이거? 나를 바보로 보는 거 아니야 이거? 아무튼 정말 간단히 깼다는 거. 와우! 허허, 이거는 딱 봐도 안 봐도 그냥 봐도 아이템을 흘려보내서 이쪽에 한 개, 그 다음에 이쪽에 한 개, 두 개를 딱 놔둔 것 같은데, 그 아이템은 아마, 잠만, 발광석? 역시 발광석 있구만. 그럼 잠깐만, 나 이때까지 발광석 안 끼고 왔잖아. 끼야겠다. 어? 뭐지? 없는데? 아무튼 일단은 이 점토 점토를 여기 넣어주고, 오케이? 좋았어. 그 다음에 이거 느낌 왔다. 그럼 이제 이거를 하나 흘려보내. 흘려보내. 와, 또 이거 세게 보내네 이거. 흘려보내. 그럼 여기 떨어졌죠? 그럼 여기서 물을 주면서 추진력을 준다면 오케이, 좋았어. 그 다음번엔 이거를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걸 열고 있어 아예. 그럼 아예 들어, 알아서 들어올 거야. 그렇지? 와, 너무 간단하다 이런 건.
뭐야 이런 건. 어? 음? 근데 이게 손 한번 잘 보시면 있잖아요? 이게 원래 이거고, 그 다음에 뭐야? 그 다음에 이게 원래 이거고, 맞지? 그 다음에 이게 저, 저거. 어? 뭐, 뭐야 이거? 그 다음에 이게 요, 요거. 설마 이게 요거. 와, 엄청 신기하다. 와, 이게 뭐야? 와, 매 진짜 이런 거, 이런 게 있어? 어, 세상에, 씨. 일단 재채기. 와, 이런 게 있구나. 너무 신기했습니다. 아무튼 자, 이번 맵은요, 딱 봐도 그냥 이 목재에 맞는 거를 여기 놔두는 것 같은데, 어, 가문비나무, 그 다음에 참나무, 그 다음에 자작나무, 그 다음에 정글, 어? 좋았어. 나무 부수기다. 큰일 날 뻔했다. 그 다음에 자작나무를 놔둬주고, 그 다음에 여기 정글나무를 놔둬준다면, 와, 이렇게 문이 열리게 됩니다. 근데 그러면 이 빨간색, 주황색, 노란색, 초록색 왜 있는 거야? 왜 있는 걸까요, 님들? 여기 파란색도 있네? 뭐지 이거? 근데 뭔가 어째 빨주노초파 같다 이거? 아니겠지? Follow the rainbow. 내가 뭐, 내가 어 이상하다 했어 뭔가. 어? 일단 힌트 먼저 한번 볼게요. Red, orange, yellow, green. 그렇지, 블루. 그러면 어... 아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이거 하늘색이잖아, 파란색이 아니라. 근데 왜 파란색 취급되는 거야? 맵이 파랑이라 그런가? 아무튼 그러면 일단 여기 안에 들어가는 것 같아요. 저 순서대로 빨, 주, 노, 초, 파. 오케이. 나 여기 빨, 빨, 빨. 잠깐만, 뭐지? 잠깐만, 맵이 바뀐 것 같은데? 나, 나, 나 여기 안 들어가냐 방금? 근데 왜? 아무래도 제작자분이 저를 저한테 페이크를 주기 위해서 그랬던 것 같은데, 하지만 저는 절대 거기 낚이지 않습니다. 와우. 나 빨, 주, 그 다음에 노가 빨, 주, 노, 노. 오케이. 그 다음에 초.
맵 바뀌었습니다 방금. 그 다음에 파 여기. 어? 문 안 열리는데? 열리는구나. 와우! 정말 간단한 그런 맵이었습니다. Stare. Stare이 무슨 뜻이죠 님들? 네이버에 한번 쳐볼게요 이거. Stare. 빤히 쳐다보다, 응시하다. 뭐를 빤히 쳐다보라는 것 같은데 뭐를 보라는 걸까요 님들? 힌트? B patient. 이걸 빤히 쳐다보, 쳐다보라고? 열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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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깨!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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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려라! 수상합니다. 절대 내가 멍청한 게 아니에요. 설마 이거? 표지판? 열려라! 안 열리는데? 그러면 열려라! 안 열립니다. 뭐지, 왜 안 열리지 이거? 어... 문? 문 아닌 것 같은데? 에이, 설마 문이겠어? 이거 너무 뻔하잖아 이거. 아, 문은 너무 뻔해서 제가 일부러 안 봤, <laughs> 일부러 안 봤거든요 님들. 근데 진짜 문이네? 뭐지? 또 회로 맵이네요. 와우. 어. 그러니까 이쪽 이쪽 두 개랑 이쪽에 있는 신호를 끊어줘야 되는 것 같아요 님들. 없네? 발, 발광석이도 없으면 힌트를 봐야죠. 토치 아이템 아이템 액자에 있는 거를 rotate 돌릴 수 있다고? 돌리면 되는 거야? 오메 오메 신기한 거 이거. 이런 걸로 그 redstone도 조정 가능해 이거? 이게 회로예요 command예요 뭐예요 대체? 나 너무 궁금하네 이게. 아무튼 회로를 불을 끊어줄게요 일단. 오케이, 불 끊었다. 근데 들어오는 거는 이거 때문이겠지? 이걸 또 돌려주면 이제 여기는 불 들어오게 하면 되지? 오케이, 그럼 끊기지? 어? 이것도 계속 들어오는데? 뭐지? 나 이것도 한번 불 줘볼게요. 어때? 오케이. 와, 완전 지렸다! 어? 근데 왜 문이 열려있냐 저거? 느낌이 안 좋은데 뭔가? 이 버튼 왜 있... 오케이 오케이. 근데 잠깐만, 문 닫혔는데 지금? 설마 이건 뒤로 당기는 거?
뭐지? 바닥을 내려오니까 문이 닫혔어. 일단 힌트 한번 봐줄게요. 힌트에 Don't touch the floor라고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닥과 접촉하지 마라 라는 거 되겠죠? 에... 일단은 문을 열어줘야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철블럭을 밟으면 문이 열리고 땅을 밟으면 문이 닫히고. 오케이, 좋았어. 그러니까 여기 올라가서 양석까지 괜찮네요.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빠셔 빠셔 빠셔. 좋았어. 자, 그러면 W? W? W가 뭐지? 뭘 의미하는 거지? 설마 W 눌리라고 이거? 까먹을 것 같은데 내가 눌리다가? 오케이. 그러면 내가 기억을 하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하나씩 눌러볼게요 님들. 뭐야 이거. 좋았어. 이거 이거 양쪽 색깔이 바뀌네요. 표시를 해주네. 야, 우리 제작자분 센스 보소. 좋았어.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고 여기서 이렇게 W 됐지? 안 됐니? 혹시 W 모양이 부족한 거니 이거? 헛? 너무 긴가? 잠깐만, 이게 잘 보시면 님들 있잖아요. W가 조금 얇, 조금 짧어 중간께. 그러면 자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쪽을. 맞지? 한 칸 더? 뭐야? 안 돼 이거? 한 칸 더? 이건 아니잖아. 이, 이건 너무 짧잖아 이거는. 이 정도는 돼야지 그래도. 한 칸 밀어야 되나 이거? 혹시 이거 채워줘야 돼? 아닌 것 같은데 내가 볼 때는? 이렇게? 에이, 이게 무슨 W야. 이거는 그거잖아. E잖아 E. 에이, 아니 아니. 이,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고. 나 이게 W냐? 이 점은 뭐야 이거? 이건 뭐야 이건? 어? 이게 왜 W지? 아무튼 깼으니까 다행이죠. 자, 힌트. 자, The armor stand will copy you. 음, 그니까 아머 스탠드는 나를 따라한다 라는 거겠죠? 이걸 밟으면 아머 스탠드가 나오는 거겠죠? 그렇지? 요, 안녕 친구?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일로와.
너무 쉽잖아 이거. 이 정말 이 맵 다 짜는걸? 이 맵은 약간 어려워야 제맛인데? 왜 이렇게 쉽지? Give up 포기하라고? 뭘? 하나 둘 셋 넷. 설마 이게 네 칸이라고? 설마 여기서 떨어져서 할복을 하라고? 나보고 자결을 하라고 이거? 이게 죽기가 더 힘들겠다. 봐봐. 자, 떨어지는 거는 총 삼 초가 걸려요 이렇게. 근데 피가 차는 건 일 초야. 어떻게 죽어 이걸. 죽을 수가 없어 이거는. 힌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기라는 뜻은 죽음이라고? 알어. 나도 알어. 잠깐만. 나 생각해보니까 아까부터 발광석을 안 깼다 이거? 발광석에 무언가가? 역시 역시 안 풀 때는 역시 발광석이지. 그럼 이제는 헝그리 이거를 떨궈주면 피가 안, 안, 달, 안, 안 차겠지 이제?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어? 뚜시 뚜시 어? 뿅. 야, 씨, 떨어진 게 더 힘들다 이거. 헛. 괜찮아 그래도. 피가 빨리. 와, 너 뭐하냐? 아씨, 아, 여기서 헛! 뭐야, 피가 안 달아! 헛! 아, 계속 이거 걸려, 이씨. 헛. 좋았어. 아이고, 아이고, 죽는데 너무 힘들었네요, 시청자분들. 좋습니다. 그럼 바로 다음 스테이지. 이런 건 너무 쉽지. 이건 딱 봐도 피스톤을 밀어가지고 이쪽에 설치하면 이쪽에 불이 들어오면서 바로 문이 열리는 그런 맵 아니겠습니까? 너무 쉬워요. 너무 쉽습니다. 이런 맵은 간단히 생각하면 돼요, 님들. 조금 간단히. 자, 일단은 먼저 피스톤을 먼저 봅시다. 이쪽. 이거는 이쪽을 미는 거, 이거는 이쪽을 이쪽을 미는 거, 이거는 이쪽, 이쪽. 오케이. 그러면 너무 쉽잖아 이거. 일단은 이걸 밀어줘. 민 다음에 그 다음에 어? 밀고 당겨주고 밀고. 오케이. 여기서 이걸 하면은 이걸 누르면 바로 이게 이, 이 모래가 여기 떨어지면서 바로 클리어하는 그런 맵 되겠습니다. 너무 쉽네요. 뿅. 저기 왜 안 움직이세요 이거? 움직여야 되는데? 왜 안 움직여? 곤란하구만 이거. 잠깐만. 그러면 이쪽에 있는 버튼 두 개는 왜 안 쓰는 거야? 이거 왜, 왜 다 놓은 거야 이거? 인테리어야? 인테리어로 이거 놔두진 않았을 것 같은데. 이럴 때 역시 막히면 발광석 없는데? 음, 머리를 써보자 장돌아. 어, 보자.
잠만. 이거 어디서 많이 본 모습인데 이거? 피스톤 두 개 땅 싹 놔둔 다음에 밑에 횃불 그 다음에 위에 블럭 놔두면 이게 피스톤 두 개가 다 어? 사용되는 그런 거 어디서 본 거 같은데 기분 탓일까? 그렇습니다. 공갈형 유튜브에서 봤습니다. 와우. 그러니까 그럼 이거를 당겨주면 역시 되는구만. 어 그러면 이제 이게 사용됐으니까 이거를 여기서 당겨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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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어? 안 당겨오는데? 어, 뭐야? 어? 이걸 당겨와줘. 어? 왜 이래? 얘 고장났어! 이상해 이거. 잠만요. 잠깐만, 이상해 이거. 잠만요 님들. 고장났어 이거. 여기서 오케이. 근데 이게 안 당겨와져 이게. 수리 좀 할게요 님들. 좋았어. 어 그래도 안 되는데 이거? 당겨놓자 이렇게. 됐지? 뭐야 이거? 지 멋대로 돼 이거? 이상한데? 이러면 안돼. 얼라리? 님들 잠깐만요. 시청자분들 저번 맵은 약간 오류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패스하도록 했습니다. 음 뭐야. 설마 이게 마지막 스테이지인가? 좋았어. 이거는 딱 봐도 그냥 힌트 먼저 볼게요. You need all your carpet. 이걸 깨면 될 것 같은데? 역시 저기 역시 어? 역시 그게 있구만. 그 뭐야 어? 통로가 있구만. 여러분 가서 이거를 밟아준다면 아, 깰 수 있지? 좋았어! 그럼 깬 건가? 깬 거 맞지? 역시 Thank you for playing. Wow. 자, 메이드는 카로트 이천님이 만들어주셨습니다. 카로트가 맞나요? 아무튼 와, 근데 역시 이런 퍼즐맵 저는 너무 재밌네요. 진짜 너무 재밌게 플레이했어요. 하루종일. 와, 하루 종일이래. 아무튼 영상 찍는 동안 너무 재밌게 플레이했어요. 뭐 우리 시청자분들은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정말 재밌게 플레이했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세요. 오케이? 좋았어. 그럼 여기서 끝!